아, 형님 살 좀 빼야지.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
형.
왜 형님, 뭐 형님 지금 이제 막 운동 시작했는데 니는 항상 뭐 형님 뭐 할락하면 이래 불러샀노.
아니 형, 저 진짜 심각해요.
뭐 또 심각한데 오늘 또
저희 엄마 장사하고 계시는데.
가가 또 몰래 또 돈통에서 또 돈 빼왔나?
아이, 그런 거 말고요. 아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없단 말이에요, 손님들이. 그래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제 상황이 이제 저희 직원들을 좀 자르거나 무급휴가 같은 걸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해도 불법 같은 건 아니에요?
아, 맞나? 아, 참, 어머니 참, 좀 되게 좀 난감하시겠네. 하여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장님이든 뭐 근로자든 간에 모두 다 지금 되게 머리가 아픈 상황이 돼버린 것 같아, 형님 생각에도. 어쨌든 이걸 그럼 법적인 기준에서 어떻게 이걸 바라봐야 되느냐 하는 부분을 형님이 한번 설명을 한번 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. 형님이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 23조에 의하면 부당한 이유로 해고를 못하게 되어 있어. 그런데 그 근로기준법 24조에 보면 사업주가 경영상의 이유로 피치 못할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해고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. 다만 이 경우에도 어떤 명확한 기준 이런 것들을 정해가지고 해고를 법에 따라서 해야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. 해고는 할 수 있지만 그 해고를 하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고 법에 맞춰가지고 해고를 해야 된다. 이런 원칙적인 부분을 형님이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럼 우리 그냥 서로 그냥 다 같이 고통 분담하자. 가게는 막 문을 닫아버리고 무급휴가로 하자. 이거는 맞는 얘기인가? 근로기준법 46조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어. 사업주의 귀책 사유로 인해 가지고 문을 닫는 경우에는 원래 받는 돈의 70%를 갖다가 휴업수당으로 줘야 돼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쉽게 말하면 내가 월급을 100만 원 받았으면 70만 원은 문을 닫는 기간 동안에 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런데 형님 생각에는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. 근로기준법 46조에 보면 사업주의 귀책 사유로 인해 가지고 문을 닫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근로자한테 100분의 70에 해당하는 70%의 임금을 주라고 돼 있는데 말이야. 과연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문을 닫는 게 그게 과연 사업주의 귀책 사유가 될 수 있냐는 부분이지. 사업장을 갖다가 정부에서 문 닫아라고 하는 경우에는 형님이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감염병 법에 의해 가지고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어. 근데 그게 아니라 정부에서 뭐 하라고 한 건 아니지만 내가 그냥 내 스스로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. 그런 경우를 형님이 가정을 하고 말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근로자하고 서로 합의를 하게 되면 문을 닫는 기간 동안에 무급휴가로 휴직 처리를 할 수 있어. 하지만 근로자 입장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 같은 게 날벼락 같은 일이지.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형님 생각에는 법에는 이렇게 원칙적인 부분들이 나와 있지만 조금 정부에서 좀 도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형님은 좀 들긴 든다.
아, 형 그러면 엄마한테 잘 얘기해서 지혜롭게 잘 하라고 해야겠네요.
근로자분하고 사장님하고 잘 얘기해가지고 서로 슬기롭게 이 사태를 잘 해결하는 게 형님은 맞는 것 같아요. 무조건 타이트하게 법을 적용하는 게 다 능사는 아니고 다 맞는 건 아니야. 형님은 살이 너무 찌가지고 형님한테 운동하러 간다. 간다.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